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믿음의 고백으로 복된 하루를 시작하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응원하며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받고 이집트로 떠난 야곱, 20년 만에 꿈에 그리던 아들 요셉과의 상봉을 이룹니다. 요셉은 자신의 아버지와 형제들을 만남에 그들이 가축을 치는 목자들임을 강조하며 이집트 왕이 제시한 좋은 땅이 아닌 고센 땅에 머무르도록 조치하죠. 요셉은 왜 그의 가족들을 왕궁이 있는 좋은 곳이 아닌 고센 땅에 머무르게 했을까요? 고센을 선택한 요셉의 결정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의 지혜를 엿보게 됩니다. 첫째, 종교적인 이유입니다. 고센 땅은 애굽 본토와 상당히 떨어진 곳으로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 우상 문화에 동화되지 아니하고 애굽 이주의 주요 목적이었던 고유한 민족성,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신앙을 보존하기에 아주 적합한 장소였습니다. 특히 이집트인들은 소를 신성시하여 황소 모양을 한 아피스라는 신을 숭배한 반면에 요셉의 가족들은 소를 잡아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죠. 이런 두 그룹이 함께 살게 되면 필연적으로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기에 이를 미연에 방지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둘째, 경제적인 이유입니다. 이집트인들은 농사를 짓는 까닭에 비옥한 농토가 필요했지만 가축을 치는 목자들에게는 초지가 필요했습니다.
농사를 짓기에 비옥한 나일강 삼각주 지역보다 그 하류에 위치한 고센 땅이 초지가 풍부하였기에 더 적합했던 것입니다. 더불어 정착민들은 유목민들을 불신하고 두려워하는 경향이 있었기에 그들이 나일강 삼각주에서 떨어진 고센 땅에 머무르는 것이 이집트인으로 하여금 안심시킬 수 있었을 것입니다. 셋째, 언약에 대한 확신 때문입니다. 고센 땅은 시내 반도와 가까운 애굽의 국경지대에 위치했습니다. 이집트는 요셉의 가족들이 한때 머무르는 곳으로 때가 되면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에게 주어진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이 언약을 염두에 두고 가나안 땅과 가까운 고센 땅으로 거주지를 정했던 것이죠. 국경지대이기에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기에 매우 편리한 지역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함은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이 요셉의 유언에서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정착지 하나까지 눈에 보이는 대로 쉽게 결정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생각하며 결정한 요셉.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요셉의 지혜이고 하나님의 언약이 신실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역사의 현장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자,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가 추구하는 것은 세상과 구별된 삶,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는 삶이죠. 오늘도 예수님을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택함받은 자녀된 교우 여러분, 더불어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의 내주하심 아래 충만함을 얻고 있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새롭게 복된 하루를 시작함에 하나님 앞에 세상과 연합하여 살지 않고 구별된 삶을 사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도록, 언제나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나의 삶을 통해 아름답게 이루어지도록 말씀 앞에 머물며 하나님께 기도로 간구합시다. 그럴 때 하나님 우리의 간절한 간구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사 요셉과 같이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를 믿고 간구함으로 오늘도 축복의 통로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